경북 예천 한 고등학교에서 동급생에게 세제를 탄 음료수를 먹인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10대 여고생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24일 경북도교육청 등에 따르면 지난달 14일 경북 예천의 한 고등학교에서 2학년 A양과 동급생 3명이 음식과 함께 음료를 마시던 중 세제 냄새를 맡았다는데요. 음료를 맛본 학생들은 세제로 의심했고 이를 기숙사 사감에게 알렸다고 합니다. 현재 음료수를 마신 A양과 친구들은 각각 다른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으나 다행히 건강에 이상이 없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학교 측은 학생들을 상대로 자체 조사를 진행했으나 누구의 소행인지 밝힐 수 없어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다는데요. 경찰 조사 결과 범인은 A양과 함께 총학생회장 선거에 출마했던 동급생 B양의 범행으로 밝혀졌습니다. 동급생 B양은 A양이 음료에 세제를 섞어 건넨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경찰은 B양이 편의점에서 음료수를 구입하는 영상을 확보했으며 B양에게 범행 일체를 자백받은 후 특수상해 미수 혐의로 경찰에 송치했습니다. 사건을 넘겨받은 대구지검 상주지청은 이달 초 B양을 대구가정법원 소년부로 송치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특수상해 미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고 검찰이 이달 초 재판에 넘긴 것으로 안다라며 수사 중인 사건이어서 자세한 내용을 밝힐 수 없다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지난 4일에는 경북 예천군의 한 중학교 양궁장에서 양궁부 소속 3학년 A군이 후배인 1학년 B군을 향해 활을 쏴 등의 상처를 입힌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 때문에 다친 B군은 이후 훈련을 계속하면서 일주일 넘게 병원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경찰과 교육당국은 A군 등을 상대로 진상조사를 벌이고 있는 가운데 추가 피해자가 속출하면서 교육당국이 양궁부 선수 5명에 대한 전수조사로 전환했습니다. 추가로 확인된 피해 학생 C군은 현재 2학년으로 1년 전 양궁부에 있을 당시 선배 A군에게 폭행당했다고 주장했으며 현재는 운동을 그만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시 C군은 건강상의 문제로 그만둔다라고 전했으나 최근 발생한 B군 사건으로 용기를 내 피해 사실을 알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C군 학부모는 지난 20일 A군의 지속적인 폭력에 시달려 C군이 결국 양궁부를 탈퇴했다고 해당 학교 학폭위에 신고했습니다. 이런 사실을 확인한 학교 측과 교육당국은 전 학년으로 학교폭력 실태 조사를 확대하고 추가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한편 경북도교육청 관계자는 해당 학교 관련 사건으로 여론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고 피해자 측의 새로운 피해 사실이 잇따르고 있어 진상을 파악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라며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해 진위 여부를 가린 뒤 엄중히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